안녕하십니까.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몸도 안 좋아서 병원도 좀 왔다 갔다 했었고, 거기에 또 해외 출장까지 겹쳐가지고 귀국하고 나서 좀 바빴고요. 이번 해외 출장은 좀 긴 관계로 좀 아무래도 정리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제품이 이미 입고된 지는 좀 됐는데요. 한참 됐는데 아무래도 리뷰가 좀 늦게 올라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실 제품은 marui 글록 34입니다. 마루이가 만든 글록 시리즈가 <coughs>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죠. 글록 26도 있고요. 글록 17도 있고, 글록 18C 이런 모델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게 이제 이 글록 34입니다. 이 글록 34 같은 경우는 박스 아트부터 확실히 좀 다릅니다. 기존에 이제 박스 아트와 다르게 아주 백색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디자인이 정말 깔끔해요. 박스 아트 디자인이요. <laughs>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래서 박스 아트는 정말 배우고 싶을 정도로 요런 거 마음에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박스를 열어보시면 재밌는 게 박스 자체가 기존의 글락 시리즈는 보면 다 안쪽 박스가 하얀 색깔이에요. 근데 이제 검정색으로 만들었죠. 사실 저 하얀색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일단 어떤 색깔이었냐면 요런 색깔이에요. 요런 거. 이거 하얀 거. 스티로폴 있죠? 근데 박스 아트를 이제 안쪽 내부는 검정색. 그래서 화이트와 블랙이 이렇게 대비가 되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white and black. 굉장히 아이디어 좋죠. 물론 이제 박스 아트가 예쁘다 해서 많이 팔리는 건 아니고요. 정말로 성능이 좋아야죠. 그리고 탄창은 기존의 marui 글락 시리즈에 쓰는 탄창 동일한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쓰던 marui 글락 시리즈의 탄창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기본적인 프레임은 글락 17하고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그냥 탄창도 그대로 쓰실 수 있습니다. 꼭 저기하고 똑같죠. marui 새로 나온 M9이나 M9A1 같은 경우에 과거에 쓰던 marui 베레타, 구형 베레타요. 92F라든가 이런 모델의 탄창하고 탄창을 공유하듯이 동일한 탄창을 사용합니다. 물론 이제 글락 17하고 자꾸 비교하시면 안 돼요. 글락 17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설계 연도가 굉장히 오래됐고요. 얘하고 비교했을 때 한 10년 정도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확하게 날짜는 따져보지 않았기 때문에 글락 17에서 발생됐던 좀 약한 부분들 그리고 단점인 부분들이 개량된 상태로 나온 거기 때문에 제품 자체는 똑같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외부를 보시면요, 기존 글락에 비해서는 상당히 그 슬라이드 자체가 깁니다. 롱 슬라이드죠. 이게 원래 이제 이 총 자체가 shooting match용으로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 shooting match에 쓰려면 슬라이드도, 슬라이드가 아니라 out barrel 자체가 길어야 돼요. 실총 같은 경우에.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그 airsoft gun으로 발매가 됐지만요, 실제로 얘도 shooting match용, 그러니까 실총의 shooting match용 특성하고 동일하게 out barrel이 아닌 여기서 이제 inner barrel이겠죠. Inner barrel 자체 길이가 기존 글락 17에 비해서도 깁니다. 그리고 실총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이게 슬라이드의 무게를 경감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홀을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뚫린 홀을 통해서 열을 배출하기도 하겠지만 중요한 건 이제 슬라이드 자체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어서 슬라이드 작동을 쾌조로 만들고요. 좀 더 빠른 리턴을, 가볍고 빠른 리턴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각인을 보시면, 각인은 뭐 이게 거꾸로 하면 이상하겠다. 보시면 명확하게 잘 파져 있고요. 하부에 그 글락 각인 그립 쪽에요. 그들이 있고 그립 있고요. 이쪽에도 보면 반대쪽에도 마찬가지 각인 있습니다. 그리고 탄피 배출구 쪽에도 각인 있고요. 탄피 배출구 상부에 9 곱하기 19 각인 있고요. 뭐 마루이답게 하부에 Made in Japan, ASGK, 도쿄 marui, Co Ltd 이렇게 써 있겠고요. 당연히 여기 보이시죠? 이 덕분에 사실은, 요거 지나가면 안 되겠다. 요 덕분에 이제 사실 이제 도쿄 marui 그 Co Ltd 써 있고 뭐 Made in Japan 써 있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정말 실물에 없는 거 각인 만들어서 정말 아쉽다 그러는데요. 사실 이거 덕분에 위거나 이런 제품들 또는 뭐 VFC나 다른 제품들 보면 이 원산지 표시가 없어서 <laughs> body하고 여기 그 슬라이드 부분에다 쿵쿵 Made in Taiwan 뭐 이런 식으로 찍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죠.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하부에는 또 하나를 또 추가했네요. 오른쪽 하부에는 gas blowback system, 도쿄 marui serial number를 새겼네요. <laughs> 이런 짓을 안 해도 되는데 실총에 없는 각인이죠. 자, 그러면 일단 각인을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부에 변형된 거를 아까 뭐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까 그 슬라이드 부분에 이렇게 절개된 부분이 있고요. 하부 쪽에도 있습니다. 이건 뭐 저희가 만든 게 아니라 글록 34의 모델을 그대로 본떠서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보실 것이 안전장치인데, 안전장치는 뭐 실제로는 이 위치에 있지 않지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이 안전, 뒤쪽이 안전, 앞쪽이 발사 상태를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움직이시면 되겠고요. 몇 가지 이제 특징들이 있는데요. 우선 이제 대표적인 특징이 아무래도 글락 34는 실총도 이 슈팅 매치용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글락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34 같으면 슈팅 매치용으로 알고 계시기 때문에 슈팅 매치용이라면 당연히 rear sight 자체가요, 아무래도 adjustable이 가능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rear sight 자체의 왼쪽 오른쪽 조절이 가능해야 돼요. 그러니까 0점 조절이 가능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djustable rear sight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좀 독특하죠. 사실상 이제 marui 하이카파 계통이나, 요런 쪽에서는 뭐 볼 수 있긴 한데요. 그렇죠. 하이카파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실총에 존재하진 않지만 실총류로 따지자면, 굳이 따지자면 슈팅 매치용이니까, adjustable이 맞겠죠. Rear sight가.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나사를 이용해서 조절을 하시는데요. 이 일자 나사를 조절하실 때 뭐 조그만 드라이버 쓰셔도 되고요. 별도로 안에 내부에 들어있는 전용 공구를 이용해서 조절하셔도 됩니다. 근데 너무 과도하게 조절하시거나 그러시면 파손될 수 있으니까요. 돌리시다 빡빡하면 거기서 멈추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이 부분입니다. 뭐냐면 이걸 뭐라 그래야 될까? Slide stop. Slide stop인데 long size입니다. 그러니까 롱 사이즈의 슬라이드 스탑이라 그러는데, 이게 이제 기존 슬라이드 스탑보다 요만큼이 더 길어진 거죠. 이게 이제 좀 더 빠른 전진을 위해서, 그리고 편리한 전진을 위해서. 그러니까 기존 거 보면 기존 거 좀 더 앞으로 이렇게 당겨서 엄지손가락을 당겨서 눌러야 되는데, 얘는 이제 바로 누를 수가 있어요. 뒤로, 그러니까 사용자 쪽으로 좀 더 슬라이드 캐치가, 슬라이드 전진 레버가, 뒤로 늘어져서 연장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전진 레버를 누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가 멈춥니다. 그러니까 매거진 캐치라 그랬죠. 매거진 캐치 같은 경우도 기존의 글락 시리즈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기존의 글락 시리즈보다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이게 이상하다고 깎으시면 안 돼요. 왜냐면 <laughs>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총은 슈팅 매치용이기 때문에 당연히 슈팅 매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빠른 전진이 하고요. 특히 이제 IPSC 같은 경우에 빠른 슬라이드 전진, 그 다음에 빠른 탄창 교환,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일반적인 그냥 슈팅 매치 얘기를 자꾸 하니까 일반인들이 슈팅 매치 그러면 그냥 빵, 빵, 빵 쏘는 그냥 사격 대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사격 대회보다는 IPSC라 해서 이제 속사형 사격 경기에서 주로 쓰는 총이기 때문에 당연히 탄창 멈추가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야 빨리 탄창을 빼고 새 탄창으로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서두가 좀 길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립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marui 글락 시리즈에서 많이 썼던 3세대 generation 스타일 그립입니다. 그립 자체는 그렇게 특이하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 뒤쪽에 보시면 lanyard 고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lanyard link가 있고요. lanyard link에 lanyard 줄을 연결해서 이제 피총 방지나 아니면 이제 분실 방지를 할 수 있는 lanyard 고리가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얘기가 좀 길어졌으니까 내부로 넘어가죠. 탄창을 빼신 상태에서 슬라이드 분해하실 수 있고요. marui 건 오일을 바르시기 위해서는 슬라이드 분해하셔야 되는데, 탄창 제거하신 상태에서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요 멈치요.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일반적인 글락하고 분해가 같습니다. 밑으로 내리고 뒤로 살짝 당겼다 빼시면 좀 초보자들도 쉽게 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분해하시면 되고요. 기존에 있던 글락 시리즈하고 차이점 중에 하나가, 물론 글락 18C부터 강화가 됐습니다. 글락 17에서는 요 트리거 바가요, 굉장히 좀 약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요 부분이 특히 이제 휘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게 한번 휘어지면 각도 잡기도 굉장히 힘들고요. 한번 휘어지면 또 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steel trigger bar로 바꾸는 경우가 좀 많았고요. 글락 18C로 가면서 이제 이 부분이 강화가 됐고요. 글락 34 역시 트리거 바 자체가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강화되어 있어도 스틸보다는 못하겠죠. 스틸이 가장 튼튼하니까요. 해머 자체의 롤러 기존에 많이 보실 수 있는 거고요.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특별하게 보실 만한 건 없고요. 자, 그러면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요거 marui 애들이 내세우고 있는데 이게 당연한 거 아닌가 싶은데요. 사실은 이게 이제 트리거 바가 이제 코킹 인디케이터라는데요. 트리거 바가 앞쪽으로 가 있으면 장전이 돼 있는 거고, 뒤로 가 있으면 장전이 빠져 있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그립을, 그러니까 손가락을 트리거에 넣었을 때, 잡았을 때 위치가 뒤로 빠져 있으면 아, 장전이 안 돼 있구나. 그 다음에 앞으로 가 있으면 아, 장전이 돼 있구나. 이렇게 한 번에 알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이거를 이제 코킹 인디케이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cocking indicator 기능, 기존의 글락 17에도 있었을 거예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 못 하겠는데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예, 기존 거보다는 좀 더 폭이 좀 크네요. 코킹 인디케이터가 움직이는 폭이. 보시면 여기 hop-up입니다. 가변 hop-up이고요. 예. Hop-up은 지금 현재는 이제 화살표가 뒤로 돼 있으니까 이쪽으로 뒤편으로 돌리면, 그러니까 즉 해머 쪽으로 돌리면요, 예, 위로 뜨는 거고요. 반대로 하면 깔아앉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디 볼까요? 네, 볼트 캐치 부분도 여기 보시면, 예, 안쪽에 이렇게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강화가 많이 되어 있고요. 기존에 뭐 글락 17이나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 예, 아무래도 신형인 만큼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잘 재현이 되어 있고, 피스톤 실린더 뭐 이거는 피스톤 실린더는 기존에 그냥 11mm 그대로네요. 예. 아무래도 재질은 전에보다 좋아졌겠죠. 예. 아이언 사이트는 제가 재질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adjustable이 된다는 얘기는 대부분 이제 플라스틱보다는, 아이고, 이거 재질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네. 근데 가운데 부분은 알루미늄 같고요. 근데 좌우측 부분에 있는 그 adjustable의 그 리어 사이트 그 가운데 부분과 주변 부분 재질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부분은 ABS로 보입니다. 예. 프론트는 모르겠고요. 프론트도 만져봐, 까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요. 건 오일은 뭐 여기다가 슬라이드 부분에 칠하시면 되고, 과도하게 칠하면 이제 문제가 되겠죠. Hop-up이 미끄러지는. 다시 끼우실 때는 역손입니다. 맞추시고요. 네, 그냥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좌우측의 멈치가 위로 올라갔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예. 작동성은 굉장히 쾌조고요. 그러니까 쾌조? 예, 쾌조라는 건 일본 애들이 쓰는 말인데, 상당히 부드럽고요. 예, 아주 경쾌하게 작동이 됩니다. 예, 그런 부분은 뭐 말할 거 없겠죠. 해머나 이런 부분도 기존의 해머 스프링이나 이런 부분도 아마 글락, 일반적인 글락 17이나 18에 비해선 개량됐을 걸로 보이고요. 아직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돼서 사실은 이제 그 작동성에 대해서는 제가 좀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해요. 저는 이제 개인적인 지론이 모르는 걸 아는 척 하면 <laughs> 이제 문제가 된다는 게 제 생각이라서, 그렇다고 뭐 제가 장사하는 입장에서 무작정 좋다고만 얘기해도 그것도 객관성에 좀 문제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신뢰도나. 그래서 완벽하게 필드에서 테스트를 해보지 않아서 사실 뭐 지금 아직 명확하게 얘기는 못 하겠는데요. 일단 유추되는 거는 아웃 배럴이 길기 때문에 당연히, 아, 이너 배럴이 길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이너 배럴이 길기 때문에 당연히 비거리는 기존의 글락 17이나 18보다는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집탄성도 좀 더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집탄성이야 사실 marui hop-up 시스템 자체를 이용하면 집탄성이 떨어질 일은 없죠. 그래서 집탄성은 좋을 거로 보이고요. 작동성도 좋을 거로 보이고, 다만 이제 제가 아직 한 가지 테스트 못한 것은 기존의 글락 시리즈에서 여름철에 이제 기온이 높아진 상태에서 그린가스가 조금이라도 섞였다든가 이러면 때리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그거 이제 해머 스프링하고 락킹 레버가 이제 좀 더 강화가 되면 해결되는 부분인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선 아직 제가 이제 확인된 바가 없어서, 락킹 레버 자체는 P26처럼 많이 강화가 됐어요. 그래서 기존 것들처럼 많이 강화가 됐으니까 아마 해머 스프링도 강화가 됐을 거라고 보이고요. 그렇다면 여름철에 이제 그 메탈 슬라이드를 이런 것들 장착하고 나서 작동성을 위해서 그린가스를 탄창에 좀 섞었을 때, 마루가스 찌르고 그린가스 조금 찔렀을 때 그 못 때리는 현상은 나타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한 거는 나중에 이제 저희가 그 필드에서 상황을 좀 운영을 해보고요. 좀 더 좋은 결과 있으면 그때 따로 추가 리뷰를 올리도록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glock 34 워낙 그 글로만 전달해 드리기에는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요. 저희가 리뷰를 다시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은 저희 인터넷 쇼핑몰 스와트모형 swatmodel.co.kr에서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걸로서 marui Glock 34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